가져가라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맨날 고양이들 그리냐?
응.
그 말한 거야.
그렇게 하고 있었어.
미안해. 그럴 수도 있는 거야.
그게 부셔져?
뭐?
엄마는 뭐해?
엄마 커피. 산책인가 산책.
커피.
야, 조금밖에 안 쓰네. 나야?
돈 내줘.
아, 너무 딱딱해서 딸기가 안 부러져.
응.
근데 저거 엄청 많이 먹었네.
<laughs> 먹을 수 없다.
야.
완전. 원래 막 딴 데서는 구워놓은 거 막 줬단 말이야. 여기 좋네.
이거 조금만 올려주면 안 돼?
다 날아갈 수 있는데 아빠가 한번 해볼게. 너 깨진다.
그럼 슬프지. 이 고추 자르는 거 없어?
위로 올렸어.
<laughs> 도착.
아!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내 감성은 이렇게 손잡고 가는 거 우리.
섞지 마시고 밥부터 먼저 드신 다음에 공깃밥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고추는 위에 올렸어요.
아, 얘를 먼저 먹으래.
짠.
짠, 운전하느라 고생했어. 아, 뜨거워. 하율이 내가 바보 되는 거 되게 좋아한다. 아, 시원해.
이건 찍어야 돼. 진짜 작고 예뻐.
하율이 얼굴 쪽 찍게 돼 있어.
그래?
응. 갈매기 있는데 가보자. 오, 갈매기, 갈매기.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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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laughs>
근데 낚시하면 갈매기가 걸릴 것 같아.
신월 공격.
해보자. 그거를 뿌리는 거지.
<laughs> 가져가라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달려가. <laughs> 가운데로 달려가. 왜 안 가져가지? 엄마 그래도
여기 근데 배가 나와. 가져가면 돼.
잔다, 잔다. 터키 있다, 터키, 터키. 먹어, 먹어.
먹어, 각자 원하는 거 챙겨.
네.
아, 일어나겠는데.
얘를 아마 뿌려야지 맛있을 것 같은데. 그 아이스크림 맛. 맛있는 거 아니야?
맛있어. 빠삐코 농축한 맛 나는데? 아니야, 내 이거.
내가 조금만 먹어봐. 나 엄마 목 잘랐어.
이 사람이 만들었어. 엄청 짜고 달고 <laughs> 간 센 거 보니까
그 기아 아니야, 기아?
맛잘알이야, 맛잘알. 소세지 우리 두 개 하지 않았어?
두 개 다 뭐 하나 먹었잖아. 원래 몇 개 나오는데?
아, 이거 벌써 다 먹은 거였어?
응.
아, 나 몰랐지. 하나밖에 없는 줄 알고. 뭐야, 몇
끝났어. 수 있어, 그럼 알아.
근데 여기 안에 레몬 찌꺼기가 있어. 레몬 진짜 레몬인가 봐.
진짜 레몬인가 보네.
그게 여기 등에 써있어.
다, 이 집은 다 간이 세.
아예.
맛잘알이야, 이 아저씨.
근데 그 진짜 초코 케이크와 초코 아이스크림과 그 어딘가에.
맛잘알 아저씨.
해.
<laughs>
맨날 고양이 들고 다니잖아.
귀엽잖아. 철새, 철새. 뭐야, 왜 이래?
<laughs> 왜 그래, 알아? 팔에 걸렸어?
갑자기 왜 이래? 아, 빼라고. 아.
아, 이걸 하면 안 돼. <laughs>
지금부터 누가 제일 많이 찾나? 근데 엄마 이렇게 보이는 건 안 돼.
그런 게 어딨어?
땅에서 찾아야 돼, 바닥에.
어떻게 알아? 땅에서 찾았는지?
양심. 엄마 얘는 어때?
예쁘다. 보여줘봐. 이거 쓸래, 알아?
아빠! 아빠 나 조개찾기 하자.
이거.
어, 추워.
아빠 거랑 내 거 중에서 누구?
옛날에 이런 조개 싸움 많이 했어. 원래 바닥에 대놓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어?
뒤집어 사는 건데.
이거 이렇게 해야지.
어어어. 그 말한 거야.
그렇게 하고 있었어.
미안해. 그럴 수도 있는 거야.
근데 그게 부셔져?
아, 따가워. 아, 양쪽 다 깨졌어.
<laughs> 그러니까.
아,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아, 살았디.
왜 해?
얘 산 거야, 이게.
엄마, 아빠랑 내가 조개 갖고 올 테니까 누구께 제일 예쁜지 해줘.
오케이.
시작!
엄마 여기 앉을까?
두꺼워 두꺼워 해줄까? 이번에 이렇게 아빠 앉아있는데 물이 오는 걸 아빠는 못 보고 나만 본 거야.
응?
그래서 나 혼자 뒤로 도망갔어. 내 배에 있다.
일로.
갈매기를 밥 주나 봐.
하유리표.
이거.
깨구리 집이야?
동네 거지들이야. <laughs> 똥강아지야, 너 뭐하냐? 옛다.
우와.
우리 동영상 한번 찍을게. 둘 다 조용히 해. 내가 동영상 찍는 거 가만히 있어.
나도 찍고 있는데. <laughs> 나도 찍고 있는데.
잘했어. 아, 갈매기 온다. 손 흔들어. 잘 가.
저 대포만 있으면 여기 워터파크 아니야?
자, 벨트 맸어, 벨트? <laughs> 끝났습니다. 어땠어? 재밌었어?
일을 못할 것 같아.
준비됐어? 자.
하나, 둘, 셋, 얍.
아래로 어떻게 갈 건지 생각했어?
어.
어떻게 가?
절로 1번.
먼저 갈 거야?
응. 잘 갔지? 뭐해? <laughs> 참. 이 방향이 아니네. 나쁘지 않았지? 오! 아, 잠깐이나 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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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쳐줬어? 좋게? 그래, 많이 왔어. 이 내 공이네? <laughs> 뭐?
힘 조절에 실패하셨군요.
오! 오! 오!
여기 맞춰서 이렇게 떠서 저렇게 가.
오! 주워와.
오오오, 너 세 번, 네 번, 네 번 했다. 아니, 이번 꼴등.
우와. 한 번 섰어.
벌써 이 똑같이 치지 않았는데.
아, 그거, 야, 잠깐만, 타임. 이건 반칙패야, 이거는. 자세 자체가 잘못됐잖아. 일로 보낸다는 마음가짐으로 해야지.
아니야.
똑바로 해.
바보네.
이렇게 쳐도 돼? 어? <laughs> 운인 것 같아. 오! 오! 아빠 1등.
1등.
오! 오! 엄마 1등. 오! 아씨. 뭐? 아, 나 1등. 하리 2등. <laughs> 엄마 아이스크림 사올게.
아, 네.
응. 하는 거야? 어, 나도 스트라이크.
엄마 너무 대충 하는데?
아! 빠졌다. 야! 살짝 넘어가서 빼. 죄송합니다. 타임 아웃. 하울, 우와, 99대 50.
이야, 플레이어 여보 50점밖에 안 되네.
어.
에이.
어, 똑같은 거지?
아니, 달라.
달라? 어, 그러네. 반짝이 두 개네. 가자. 즐거웠다. 배고파. 밥이나 먹자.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고구마는 생으로 드셔도 맛있습니다.
네. 구워도 되고 생도 되는 거예요?
근데 생 먹어야 맛있어요.
아.
달달하게 한 거예요?
좀 달달하게. 강원 조금 넣습니다.
아, 맛있어. 진짜?
와사비.
아, 와사비.
오. 어이, 고구마 맛있어. 김명란 태정이 친구 이거 진짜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다. 어씨, 나 미안해, 얘들아. 보이냐? 아씨, 탔네. 가리자. 김치말이국수에 정신이 팔렸어.